미녀 보디가드 일 장 새로운 시작. 구 편 위기의 고조. 도시의 중심가에 위치한 글로벌 테크 콘퍼런스 현장. 민혁은 오늘의 keynote speaker로 무대에 섰다. 그의 회사가 개발한 차세대 에이아이 기술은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수천 명의 관객이 운집한 가운데 발표가 시작되기 직전이었다. 서연은 무대 뒤에서 민혁을 주시하며 주변을 경계했다. 그녀의 눈에는 평소보다 한층 날카로움이 깃들어 있었다. 민혁 씨, 오늘은 특히 조심하세요. 새로운 적의 움직임이 분명합니다. 알겠어. 하지만 이 발표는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야. 절대 실패할 수 없어. 민혁은 서연에게 확신에 찬 미소를 지었지만 서연의 직감은 심상치 않음을 경고했다. 콘퍼런스장 입구에서는 보안 검색이 한창이었다. 서연은 민혁의 보안팀과 협력해 모든 참가자의 신원을 확인했고 경찰과의 연계로 외부 위협을 차단했다. 하지만 그녀의 가슴을 파고드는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았다. 무대 위로 올라가는 민혁을 바라보며 그녀는 손에 땀을 쥐었다. 여러분, 오늘은 인류의 미래를 바꿀 기술을 공개합니다. 민혁의 목소리가 홀을 가득 채웠다. 관객들의 함성과 함께 대형 스크린에는 에이아이 시스템 넥서스의 시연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다. 서연은 무대 주변을 순찰하며 귀신처럼 민혁의 주변을 맴돌았다. 영상이 절반쯤 진행된 순간 콘퍼런스장의 전원이 일제히 꺼졌다. 크, 이것들이. 서연의 몸이 경직됐다. 그녀는 즉각 민혁을 향해 달려갔지만 어둠 속에서 날아온 금속 파이프가 그녀의 발목을 스쳤다. 고통을 참으며 몸을 굴린 서연은 민혁이 서 있는 무대로 기어올라갔다. 민혁 씨, 엎드리세요. 그녀의 외침과 동시에 총성이 울렸다. 무대 위 스피커가 폭발하며 불꽃이 튀었다. 민혁은 서연이 던진 경호용 방패 뒤로 몸을 숨겼다. 서연 씨, 괜찮아. 조금만 참으세요. 서연은 총알이 박힌 방패를 버리고 민혁의 손목을 잡아 홀 우측 비상계단으로 끌고 갔다. 뒤에서 들려오는 비명과 폭발음이 혼재하는 가운데 그녀의 머릿속은 냉정함으로 가득했다.
계단을 내려가던 중 서연은 발밑에서 이상한 진동을 느꼈다. 폭탄이다. 그녀는 민혁을 밀치며 자신도 반대편으로 날아갔다. 순간 계단 아래서 폭발이 일어났고 콘크리트 조각들이 우르르 무너졌다. 서연의 팔에 파편이 박혔지만 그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민혁을 일으켰다. 지하주차장으로 가요. 제 차가 있습니다. 서연 씨, 팔에서 피가. 나중에 걱정하세요. 지금은 움직여야 해요. 두 사람은 연기를 뚫고 주차장으로 내달렸다. 하지만 그곳엔 이미 검은 에스유브이 세 대가 진을 치고 있었다. 창문이 내려가며 총구가 드러났다. 뒤로. 서연은 민혁을 밀치고 동시에 허리춤에 숨긴 소형 섬광탄을 던졌다. 눈이 멀 듯한 빛과 함께 그녀는 적들의 시야를 차단한 뒤 최전방 운전석의 남자를 잡아챘다. 목조르기 한 방에 그를 기절시키고 차량을 탈취한 서연은 민혁을 밀어넣었다. 좌표 삼십사 점 오육 백이십칠 점 이일로 설정했어요. 저희 아지트예요. 민혁이 내비게이션을 조작하는 사이 서연은 핸들을 꽉 쥐고 차를 질주시켰다. 뒤에서 쫓아오는 에스유브이 두 대와의 추격전이 시작됐다. 간신히 추격을 따돌린 두 사람은 폐공장을 개조한 아지트에 도착했다. 서연은 창문을 모두 차단한 뒤 의료키트를 꺼내 팔의 파편을 제거했다. 민혁이 그 옆에서 말없이 지켜보던 중 갑자기 그녀의 손을 잡았다. 왜 이렇게 혼자서 다 감당하려고 해? 나도 도울 수 있다고. 민혁 씨는 지켜줘야 할 사람이에요. 제가. 너도 사람이잖아. 계속 혼자 상처만 받으면 어떻게 해? 민혁의 목소리가 떨렸다. 서연은 그의 눈을 마주보며 잠시 말을 잃었다. 갑자기 민혁이 그녀를 끌어안았다. 내가 널 지킬 거야. 이번엔 내가. 서연의 몸이 굳었다. 특수부대 시절부터 그 누구도 자신을 이렇게 안아본 적이 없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의 품은 차갑지 않았다. 오히려 오랜 시간 견뎌온 외로움을 녹여내는 것만 같았다. 한편 폐공장 밖 일 킬로미터 지점. 에스유브이에서 내린 사내가 휴대폰으로 통화를 걸었다. 보스 일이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걸 알아냈어요. 강민혁의 약점은 그 보디가드입니다. 좋아. 다음번엔 그녀를 이용해 끝내자. 통화가 끊기자 사내는 폐공장을 향해 차가운 미소를 지었다. 한서연, 내 죽음이 강민혁을 무너뜨리는 열쇠가 될 거야. 십 편 전환점. 폐공장 아지트에서의 밤은 길고도 짧았다. 민혁은 서연의 상처를 돌보며 그녀를 지켰고, 서연은 그런 민혁의 모습에 마음이 흔들렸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과거를 숨기고 있었다. 그런데도 민혁은 서연을 믿고 있었다. 서연 씨, 너의 과거가 뭐든 난 상관없어. 지금의 내가 중요하니까. 민혁의 말에 서연은 잠시 침묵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고민하며 결국 진실을 말하기로 결심했다. 민혁 씨, 제가 왜 특수부대를 떠났는지 말씀드릴게요. 서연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저는 특수부대에서 동료들과 함께 임무를 수행하던 중 한 번의 실수로 동료를 잃었어요. 그 일로 인해 저는 더 이상 특수부대에서 일할 수 없게 됐고 보디가드로 전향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제가 지켜야 할 사람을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했어요. 민혁은 서연의 말을 듣고 마음이 무거워졌다. 그는 서연의 상처를 이해하며 그녀를 더 깊이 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서연 씨, 그런 일이 있었군. 미안해, 무심코 물어봤어. 괜찮습니다. 이제는 그 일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서연은 민혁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녀의 미소에는 슬픔이 묻어 있었지만 동시에 결의도 담겨 있었다. 한편 새로운 적은 서연의 약점을 파헤치기 위해 그녀의 옛 동료를 등장시켰다. 그들은 서연의 과거를 이용해 그녀를 무너뜨리려는 계획을 세웠다. 한서연, 네가 가장 아끼는 사람을 잃는 걸 지켜보게 해주마. 새로운 보스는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다음 날 서연과 민혁은 아지트를 나서며 새로운 적에 맞서기로 했다. 그들은 함께 훈련을 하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민혁은 서연에게 자기 방어 기술을 배웠고 서연은 민혁에게 아이티 기술을 배웠다. 두 사람은 서로를 보완하며 더 강력한 팀이 되었다. 서연 씨, 너 정말 대단해. 민혁 씨도 잘하고 있어요. 우리는 함께라면 어떤 적도 이길 수 있어요. 서연은 민혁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하지만 그 순간 서연의 휴대폰이 울렸다. 그녀는 전화를 받으며 얼굴이 굳어졌다. 서연아, 오랜만이야. 나를 기억하겠지? 전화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서연의 옛 동료 김준호였다. 준호 씨, 왜 전화한 거예요? 네가 지금 누구와 있는지 알고 싶어서. 강민혁 맞지? 그를 지키려고 애쓰는 네 모습이 정말 가관이야. 준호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무슨 말이야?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 곧 알게 될 거야. 네가 가장 아끼는 사람을 잃는 걸 지켜보게 해주마. 전화가 끊기자 서연은 민혁을 바라보며 말했다. 민혁 씨, 우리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아요. 새로운 적이 제 옛 동료를 이용해 우리를 노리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일단 여기서 나가야 해요. 새로운 적을 피해 이동해야 해요. 두 사람은 아지트를 떠나 새로운 장소로 이동했다. 그들은 도시의 골목길을 빠져나가며 새로운 적의 추격을 피했다. 하지만 그들의 뒤에는 항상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다. 서연 씨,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야? 제가 알고 있는 비밀 장소로 가요. 거기서는 적들이 우리를 찾을 수 없을 거예요. 서연은 민혁을 데리고 비밀 장소로 향했다. 그곳은 도시 외곽에 위치한 오래된 창고였다. 창고 안에는 서연이 미리 준비한 물자와 장비가 있었다. 여기서는 안전해요. 일단 숨을 고르고 다음 계획을 세워요. 민혁은 서연을 바라보며 말했다. 서연 씨, 너를 믿어. 우리는 함께라면 어떤 적도 이길 수 있어. 고마워요, 민혁 씨. 저도 민혁 씨를 믿어요. 두 사람은 창고 안에서 휴식을 취하며 다음 계획을 세웠다. 그들은 새로운 적을 막기 위해 모든 것을 걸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그들의 앞에는 여전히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다.